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파도 치는 바다하고 그 다음에 파도가 갈라지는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거는 시청자분께서 궁금한 기능이라고 말씀하셔서 이 부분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좀 간단한 기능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활용을 하시면 여기에서는 파도가 갈라지고 그 다음에 땅이 나타나고 뭐 이러는 거지만, 만약에 이거를 다르게 사용을 한다고 하면 유령이 앞으로 나타, 앞으로 오면서 나타나는, 그러니까 뭐 장롱에서 유령이 나타난다거나 이런 거에 활용도 하실 수 있는 기능이니까, 아, 저걸 어디다 활용하면 재미있을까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배경에서 수정 눌러주신 다음에 어, 바다 배경으로 좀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는 스토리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섬에 누군가 있는데 섬에 있는 어떠한 돌을 밟으면 여기 있는 바다가 갈라지면서 다리가 나타나서, 그러니까 길이 나타나서 다른 섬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선 바다를 먼저 만들게요. 섬을 먼저 만들면은 좀 불편하니까, 어, 만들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옆으로 조금 이동을 하면 이런 원기둥, 마지막에 이런 원기둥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이 이렇게 뚫린 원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중간이 뚫린 거. 그러면 얘를 가져다 놓으시고 얘 보라 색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얘가 이렇게 뚫립니다. 근데 뭐 처음부터 그냥 둥글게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걸로 쓰셔도 되고 저걸로 쓰셔도 되고, 근데 뭐 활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뚫려 놓고 얘를 이동 모드 클릭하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파도니까 조금 두껍게 올릴게요. 올리고 아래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회전 모드 풀어주고 쭉 잡아당겨서 위치를 좀 맞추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를 Alt키를 이동 모드 클릭해 주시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다시 놓고 중간에 좀 맞출게요. 여기 보면은 약간 두꺼운 선 있죠? 이쪽에. 이쪽 부분에 이렇게 좀 드래그해서 맞추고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드래그하면 복사가 되죠? 하나는, 어, 다시 복사할게요. 오른쪽 버튼에서 재질을 좀 빼고 할게요. 바다니까. 그리고 모양은 이 좀 그래도 모양 재질이 있을 수 있도록 저는 이걸로 선택을 좀 할 겁니다. 얘가 사실, 어, 바다 느낌이 나는 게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하고 색깔도 바꿔야 되겠죠? 재질 파랑색으로 바꿔주고 Alt키 누르고 드래그 한 다음에 하나는 흰색으로 할 거예요. 우리가 바다가 파도 칠 때 약간 흰색하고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좀 겹쳐서 놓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고 두 개를 같이 잡고 Shift 키 눌러서 두 개 같이 잡으실 수 있어요. 클릭 클릭 하시고 Alt 키 눌러서 또 드래그 해서 이 파도의 느낌을 조금, 어, 우리가 이렇게 해서 파도 느낌을 내기는 좀 힘들어요. 근데 이 안에 파도가 사실 없잖아요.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이렇게 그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파랑색이 두 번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그 느낌대로만 좀 만들어 주시고 뭐 모델링해서 갖고 오셔도 되는 거고, 그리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다 잡히죠. 카메라 한번 다시 클릭해줘서 카메라는 빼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하셔서 구름 만들기 하시고 오른쪽 버튼 다시 해서 파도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드 열게요. 코드 열어주고 그 다음에 Alt 키 눌러서 옆으로 하나 더 드래그. 왜냐면 얘네들이 사이가 이렇게 벌어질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필요하죠. 그러면 얘는 파도 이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 얘가 어, 작업할 때 자꾸 움직이니까 불편할 수 있으니까 오른쪽 버튼에서 잠금을 좀 해놓을게요. 둘 다. 이젠 섬을 양쪽에 하나씩 좀 갖다 놓고요. 자연에서 옆으로 이동하면 마우스 휠 돌리시면 옆으로 이동됩니다. 이동해서 섬이 있죠? 섬 드래그 하시고 좀 크기를 줄일게요. 한 다음에 돌리고 이동할 수 있는 만큼 Alt키 누르고 Alt키 누르고 드래그 회전해서 두 섬을 이을 겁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이 섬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요 바닥에 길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러면 만들기에서 이 저는 사각을 쓸 겁니다. 사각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동 모드 풀어주시고 쭉 잡아당겨서 길을 만들어주고 바닥은 좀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게, 최대한 내려갈 수 있게 할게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재질 바꾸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러면 공중으로 다시 띄워서 오른쪽 버튼 재질에서 색깔, 바닥 색깔 만들어주시고 여기에는 길이라고 할게요. 길, 길 하고 코드 열어줄게요. 그리고 얘는 불투명도를 완전 빼주셔야 됩니다. 서서히 나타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로 다시 넣을게요. 그러면 얘도 이제 끝난 거고, 이제 돌을 밟으면 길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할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에서 저는 이 돌을 쓸 거예요. 돌 갖다 놓고 공중으로 살짝 띄워줄 겁니다. 그러면 돌이 하나 생겼죠? 돌 일이라고 하고요. 옆에도 있어야 되니까 돌 일 하고 코드 열어주시고 이동 모드 돌 클릭하고 이동 모드 Alt키 누른 상태에서 쭉 뒤로 한 다음에 위치 잡아주시고, 그럼 얘는 돌 이가 되겠죠? 어? 복사가 안 됐나 봐요? 돌, 돌 일이라고 썼는데 다른 애가 돌, 아, 얘가 돌 일이 됐네요. 그러면 안 되죠. 얘는 섬이니까 그냥 놔두고 돌 일. 저처럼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얘는 돌 이 하고 코드가 열려 있어야 됩니다. 둘 다. 이렇게 해주시고 카메라는 섬, 한, 섬 위로 올려주시고 공중에 꼭 띄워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파묻혀서 카메라가 밀려요. 밀, 밀, 저쪽으로 밀려납니다. 이렇게까지. 그러면 플레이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진짜 파도 같지 않고 꼭 뭐 그 농사를 짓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지만, 바깥지만 그래도 느낌은 이렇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어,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클릭해 주시고 코블록스 눌러주신 다음에 우선 얘가, 얘가 돌 일인가요? 돌 일을 밟으면 이렇게 사이가 싹 벌어질 수 있도록 코딩을 해볼게요. 우선은 얘가 넘실넘실하는 것까지 만들 거고요. 돌 일, 이 클릭하는 것까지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개별 실행으로 먼저 할 겁니다. 개별로 각각 움직여야 되는 거를 만들 거기 때문에요. 여기서 돌 일을 닿았을 때, 돌 일에 닿았을 때, 지금 얘가 돌 일이니까 어, 동시 실행해서 얘네들이 사이가 벌어져야 돼요.
돌 일에 닿으면 얘가 벌어지고 얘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동시에 벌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시 실행을 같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바닥에 있는, 어, 그 길도 나타나야 돼요. 불투명도를 뺐기 때문에 서서히 나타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작업 추가해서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동시 실행을 했죠. 돌이 옆으로 벌어졌다가 다시 나타나게 하는 거는 떨어졌을 때 다시 모이게 할 겁니다. 그래서 각각 하나씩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서 파도 일, 파도 이 해주시고 벌어져야 되는 위치는 클릭하신 다음에 얘를 클릭하고 잠금을 해제하시면 보여요. 이동 모드 눌러주면 지금 얘가 바라보는 모습이 여기가 앞쪽입니다. 이쪽이. 이쪽이 앞쪽이기 때문에 여기는 오른쪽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쪽으로 벌어져야 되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반대로 얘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같은 위치니까 복사했으니까 같은 위치잖아요. 얘는 오른쪽, 얘는 왼쪽입니다. 그래서 파도 일은 오른쪽, 파도 이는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한 이 미터씩 이동을 시킬 거예요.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하나씩 하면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얘한테 닿으면 어, 돌 일이 돌 이에 닿는 게 아니죠. 카메라가, 어, 카메라도 더블 클릭하셔서 코드를 열어주세요. 여기에서 돌 일이 카메라에 닿았을 때로 해야 되죠. 다가가서 돌 위에 닿으면 이렇게. 그러면 돌 이가 떨어지면 여기에서 다시 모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도 해줘야 되죠. 아래쪽도 제어해서 동시 실행을 넣어주고 동작에서 각각 넣어준 다음에 얘가 오른쪽 왼쪽이었으니까 요거는 돌, 아, 파도죠. 파도. 파도가 오른쪽 왼쪽 거꾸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를 더 추가해 주세요. 여기 떨어졌을 때도, 왜냐하면 길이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 벌어지고 이러면 모이고 이렇게 되면 됩니다. 어, 지금 덜 모였죠? 이 미터 위랑 똑같이 해줘야겠죠? 이 미터, 이 미터. 그러면 이제 길이 나타나는 모습을 좀 해볼게요. 저는 길이 서서히 나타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육십 번 반복해서 나타나게 할 거예요. 육십 번 반복해서. 그다음에 시간은 몇 초 간격으로 좀 나타나게 할 겁니다. 몇 초 간격으로. 어, 불투명도가 나타나야 되겠죠. 어떻게 나타날 거냐면 변수를 이용할 거예요. 변수를 하나 만들고 변수를 여기에서 불투명도에서 변수를 하나 만드는데 숫자로 영 껴줘야 숫자가 됩니다. 해서 서서히 나타날 수 있도록 불투명도를, 이거는 계산을 하면 좋아요. 저는 영 점 영일 초로 할 거거든요. 영일 초 입력이 안 되네요. 영 점 영일 초 간격으로 육십 번 나타나게 하는 거잖아요. 육십 번 하면 육 초 동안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육 초 동안 얘가. 그러면은 우리가 백 퍼센트를, 백 퍼센트를 나타나게 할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육십 번에, 백 퍼센트를 육십 번에 나눠서 나타나게 할 거니까 일 점 육 정도, 일이 아니라 일 점 육 정도 나타나게 하면 일 점 육 곱하기 육십 하면 육, 육이 삼십육, 육 해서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시간은 영 점 영일 초 하면은 우리가 일 초 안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얘네들이 일 초 동안 벌어지는 거니까 일 초보다는 좀 빨리 나타나야 돼요. 다리가, 아니, 길이 벌어지면 조금씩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니면 원통 모양으로 해서 바닥에 있다가 점점 서서히 올라오게 하면은 그 면이 점점 점점 보이니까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거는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불투명도로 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불투명도를 여기다 이렇게 껴주면 불투명도가 서서히 보이게 되겠죠. 일 점 육십 점점 밝아지겠죠. 영이었다가 일 점 육, 그 다음에는 삼 점 이 이렇게 점점 밝아질 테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플레이해서 돌 위에 올라가면 짠! 어? 했을 때, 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가 아니죠? 길이죠, 길. 카메라가 밝아질 필요는 없죠. 하면 다 밝아, 밟았을 때, 어, 길의 위치가 잘못됐다. 옆으로 더 왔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을 때 길이 나타난다. 그러면 다시 길이 없어지기도 해야 되겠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쓸게요. 복사 하고 여기 와서 클릭하고 오른쪽 붙여넣기 하면 아래 붙습니다. 얘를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일 점 육이 아니라 빼기 일 점 육 반대가 돼야 되겠죠? 숫자를 더 늘리시면 안 돼요. 그래야 얘가 빠진 만, 들어온 만큼 얘가 색깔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플레이 해서 얘를 밟으면 이렇게 벌어질 수 있도록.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이 길을 못 지나가잖아요. 다시 파도가 저렇게 모이니까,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모일 때는 일정한 시간을 좀 두고 모인다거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이 길의 위치는 잘못 놨는데 만약에 다시 할 거면 이렇게 이동하고선 여기 있는 거를 조절하면 되겠죠? 아니면 조금 더 넓히던가. 불투명도만 빼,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고 다시 보면 잘 보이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네, 되죠? 그러면은 지나가는 시간을 좀 주고 싶다면 떨어졌을 때 몇 초 정도 시간을 좀 줘도 돼요. 그 시간에 지나가라 뭐 이렇게. 그러면 게임이 되겠죠? 몇 초 안에 지나가기 이렇게. 그러면 뭐 십 초 안에 지나가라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올라가고 그러면 스타트 버튼 같은 느낌이네요. 제가 십 초 안에 지나가기, 못 지나가면은 파도에 닿기, 파도에 닿으면은 게임 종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도 재밌겠네요. 그죠? 그러면 돌 이도 똑같이 여기에서 개별 실행 있잖아요. 이거 그대로 복제할게요. 복제 그러면 돌 이, 그렇죠? 돌 이 이렇게만 하면 되죠. 어차피 코딩은 내용이 똑같으니까 볼게요. 저쪽에서도 되는지만 보면 되죠. 십 초 안에는 못 지나간다는 거. 카메라가 파도에 닿았다면 이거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그걸 하실 거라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도 올라갔을 때 벌어지면 되죠. 그 모습이 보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올라갔을 때 되죠. 또 십 초. 어, 역시나 못 지나갔다는 거. 이럴 때 코드 하나 열어주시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충돌, 파도 일이 카메라에 닿았을 때 어떻게 한다? 그냥 게임 종료한다. 너 잘못했어. 게임 끝. 여기에서도 복제 안에서 파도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게 게임이 되겠죠. 여기에다가 시간 지나가는 것까지 화면에 띄우고 이러면 뭐 길을 십 초 안에 지나가세요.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뭐 이걸 게임으로 만든다고 한다면 요런데 좀비 같은 애들을 만들어 놓고 내가 이걸 밟은 순간 좀비들이 쫓아오게도 만드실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에도 좀비를 만들어 놓고 이걸 밟은 순간 쫓아오게 한다거나 얘네들이 이 파도에 닿으면 좀비들이 다 죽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좀비 섬 탈출하기 이런 게임을 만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만나요.